가끔씩 그 나무가지 위에 있는 새들을 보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렇게 책을 보고 성경을 보다가 우연히 새 한 마리를 봤어요. 근데 조금 날아다니더니 나뭇가지 위에 딱 앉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파란색이에요. 또 약간 보라색 빛깔을 띠기도 하는데 제가 이름은 잘 모르지만 너무 예뻐서 한참을 봤던 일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까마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각자가 이 까마귀에 대한 이미지가 있으실 텐데요. 이 까마귀는 검정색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취향은 다를 수 있지만 제 눈에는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아요. 또 울음소리는 어떻습니까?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뭔가 좀 으스스한 분위기를 느끼지 않습니까? 또 식성도 보면 이 까마귀는 썩은 고기를 먹잖아요. 그러니까 TV에서 보는 그 까마귀는 동물의 사체 위에 앉아서 그 사체를 뜯어먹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까마귀를 보통 생각하면 죽음에 대해서 연상하게 되기도 하고 또 불행, 또 불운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문화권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이러한 생각이 서양보다는 뭐 한중일 이 동양권에 대체적으로 더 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미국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1940년에 일리노이주, 일리노이 state에서 벌어진 사건인데 당시 몇몇 지방에 까마귀가 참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본 거예요. 이 까마귀가 옥수수를 먹고 또 곡식을 먹는 모습을 보면서 이 까마귀가 곡식에 상당한 위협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까마귀를 대대적으로 죽일 계획을 세우는데요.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예요. 당시 일리노이주의 그 Department of Conservation, 뭐 환경부로 아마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Department of Conservation에서 이 까마귀들을 죽이기 위해 뭘 준비했나? 다이너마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요. 1940년 당시에는 실제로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해서 까마귀를 죽였어요. 이게 어떤 경우에는 이 다이너마이트 한 번에 폭파시켜서 한 번에 자그마치 32만 8천 마리를 죽였다고 합니다. 한 번에 대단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과 후까지 포함하면 얼마나 많은 이 까마귀들을 죽였겠습니까? 제가 당시에 그 신문 기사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사건을 대학살, massacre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물론 까마귀가 곡식을 먹은 건 맞겠죠. 그래서 농가의 피해를 입은 것도 분명할 겁니다. 하지만 이 까마귀를 향한 그 혐오 감정이 어쩌면 이 일에 크게 일조하지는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얼마 후에 많은 사람들이 후회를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전에 까마귀가 이 옥수수만 먹은 것이 아니라 옥수수를 해하는 해충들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까마귀가 사라져 버리니까 막 해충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요즘도 뭐 예전 같지는 않겠지만 이 까마귀를 죽음이라든지 뭐 불행, 불운 정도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이미지와 다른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그 한국에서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요즘엔 잘 안 하지만 왜 자꾸 깜빡깜빡 하냐고. 까마귀 고기 먹었냐. 이것이 뭐 하나의 워드 플레이고 언어 유희일 수 있지만 기본 전제는 뭐냐? 까마귀가 머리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새들 중에 IQ가 가장 높은 새 중에 하나가 이 까마귀입니다. 이 또한 까마귀는 죽은 동물의 사체를 먹어요. 맞아요. 하지만 까마귀의 주식은 뭐냐면 시체가 아니라 이 작은 열매고 작은 벌레들입니다. 물론 죽은 시체도 먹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조금 이상해 보이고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볼 수 있지만 여러분, 이거는 자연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동물들의 역할을 잘 해줘야 이 자연 생태계가 건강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이 까마귀에 대해서 뭐 잘 모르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까마귀에 대해서 편견과 오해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많은 대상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편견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편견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전적으로 보면 이 편견은 잘못되게 치우친 생각인데, 그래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근거 없이 아주 부정적인 네거티브한 이미지를 갖는 것이 편견이에요. 제가 이전에 책을 보다가 어떤 목사님이 쓴 글에서 아주 흥미로운 표현을 봤습니다. 편견, 그것은 두 개의 눈을 갖고도 오직 한쪽만 사용하는 외눈박이를 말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것은 하나의 비유예요. 우리가 두 눈을 사용해서 어떤 대상이든 공정하게 판단해야 하는데 한쪽 눈만 사용해서 치우치게, 때로는 공정하지 못하게 부정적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마음의 눈을 멀게 하는 것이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건은 편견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16절이지만 사실 오늘 이 전체의 사건은 1절부터 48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 내용을 보면 먼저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이 베드로가 각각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 환상을 통해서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나게 돼요. 그리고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접하게 되고 성령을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오늘 이 사건의 초점은 고넬료의 구원에 있지 않아요.
이 사실 고넬료의 구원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베드로 말고 다른 사람을 얼마든지 쓰실 수 있어요. 이 고넬료 주변에도 얼마든지 믿는 사람 있었을 수 있고, 또 더군다나 이 고넬료가 살던 지역이 가이사랴 지방인데 이 가이사랴에 누가 있었냐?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빌립을 불러다가 얼마든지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굳이 베드로를 부르셨는가? 베드로가 당시에 살던 지역이 욥바거든요. 근데 이 욥바와 이 가이사랴의 거리가 30마일 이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같으면 멀지 않지만 당시는 도보로 갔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12시간 이상 갔을 거예요. 그런데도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베드로를 불러서 고넬료를 만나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것은 고넬료의 구원을 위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베드로의 변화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변화를 위해서 그에게 깨달음을 주시고자 이런 일을 하셨던 것이죠. 제가 오늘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으로, 조금 더 브로드한 그런 관점으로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사도행전 전체의 내용은 무엇이냐 잠깐 짚어보면, 요즘 우리가 이 제자 베드로 시리즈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쭉 보고 있는데 이 사도행전은 무슨 내용이냐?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세계 열방으로 전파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시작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정말 중요한 말씀이고요. 또한 이 사도행전의 전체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면 복음이 전파돼야 함을 말하고 있는데 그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제자들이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어디서부터 복음을 전했냐면 먼저는 그들의 일상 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했고, 또 이어서 유대, 그리고 나서 사마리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서를 잘 기억해 보십시오. 첫 번째 뭐라 그랬죠? 예루살렘. 두 번째 유대, 세 번째 사마리아, 네 번째 땅끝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에 봤던 말씀이 사도행전 6장 말씀이에요. 이 사도행전 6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이 원망하는 일로 인해서 교회가 분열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이 참 지혜롭게 대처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사도들이 역할 분담을 잘 했고 또 우선순위를 재정립 잘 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되는데 그 결과가 뭐였냐? 사도행전 6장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어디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첫 번째, 지금 예루살렘의 복음이 파다하게 전파된 거예요. 근데 바로 이후에 사도행전 7장에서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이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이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그만 돌에 맞아 순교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이 스데반 개인적으로는 참 안타까운 사건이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의 인생을 결코 낭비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의 죽음조차 낭비하지 않으셨어요. 이 스데반 집사가 순교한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도행전 8장 1절 2절 말씀에 사울은 그가 스데반이 죽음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죽음당함을 마땅히 여기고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한 이후로 더 슬픈 일이 벌어졌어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된 거예요. 굉장히 아픈 일이죠. 슬픈 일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는데요. 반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루살렘에 박해가 일어나서 예루살렘 교회 안에 사도를 제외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이동을 하는데 여러분 흩어져서 뭐 했겠습니까? 복음 전했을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이 예루살렘에서 더 확장이 되어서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전파됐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복음은 편하게 편하게 전파됐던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만 보면 어떤 배우자를 통해서 또 친구의 전도를 통해서 그렇게 쉽게 전도, 뭐 쉽진 않지만 뭐 쉽게 그렇게 쉽게 보여질 수 있죠. 그렇게 전도될 수도 있고 또 우리 부모님이나 또 윗세대의 그 신앙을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 나가서 신앙생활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이 어찌 됐든 복음이 그냥 전해진 것이 아니에요. 복음이 우리 개인에게까지 온 과정을 보면 여러분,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고 누군가의 섬김과 헌신과 희생이 있었어요.
또 그 과정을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어떠한 선교사님의 희생과 순교가 있었을 수 있고 어떤 믿는 사람의, 어떤 목사님의 눈물 어린 기도가 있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난 2000년의 교회 역사를 보면 그냥 편하게 편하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어려움과 고난 없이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어요. 초대 교부의 한 사람이었던 터툴리안이 이런 말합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다. 지금 교회 역사를 보면 정말 맞는 말이에요. 대표적으로 이걸 보여주는 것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아니겠습니까? 초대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였던 스데반을 통해서 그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이르게 된 것인 거예요. 순교자의 피가 정말 교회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전파되었다면 남는 곳은 어디입니까? 땅끝이잖아요. 근데 땅끝을 여기서 우리가 공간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당시의 사도 바울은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땅끝, 서바나, 그 스페인까지 어떻게 해서든 복음 전하려고 했습니다. 잘한 거예요. 하지만 공간적인 의미 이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땅끝은 어디냐? 이방인일 수 있어요. 이방인. 그런데 땅끝까지 이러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큰 과제가 하나 있었는데 어쩌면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과 걸림돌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것이 핍박과 박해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복음을 들고 가야 할 이스라엘 사람들 자신이었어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들의 사고방식, 이방인들을 향한 편견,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그래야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데 이 편견 때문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거죠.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없었던 거예요. 오늘 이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있는 베드로조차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베드로가 한 번은 정오에 12시에 이제 기도하려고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기도하면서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어떤 환상이었냐면 오늘 11절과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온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데 여러 동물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네 발 가진 짐승과 또 기는 것, 기는 것은 여기서 보통 파충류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공중에 나는 것들이 내려왔는데 주님이 베드로한테 그러신 거예요. 이것들을 다 잡아 먹으라고. 베드로의 반응이 뭐였습니까? 그럴 수 없다고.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부정한 것들을 제가 먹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요. 여러분, 근데 이 베드로의 이 반응은 근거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이 레위기 11장과 신명기 14장에 보면 이 음식에 대한 규정이 나오는데 어떤 동물들은 부정하기 때문에 먹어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발에 그 굽이 갈라지고 이 되새김질을 하는 동물들은 정하기 때문에 먹어도 돼요. 그래서 소나 뭐 양이나 염소는 먹어도 되지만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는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바다 동물도 안 돼요. 그래서 비늘이 없는, 제가 쭉 보니까 장어, 상어, 고래, 복어 이런 건 먹어서는 안 돼요. 오징어, 문어, 낙지, 뭐 랍스터, 새우 다 안 되는 거예요. 그 새들 중에도 이런 걸 뭐 드시는 분은 없겠지만 뭐 독수리, 부엉이, 까마귀 이런 것들은 모두가 다 부정한 동물입니다. 먹어서는 안 돼요. 지금 베드로가 봤던 이 모든 동물들이 다 부정한 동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 안에 부정한 동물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베드로에게 그것들을 먹으라고 지시한 거예요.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이 환상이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동물들을 먹으라고 지시를 하셨을까? 여러분, 사실 이 환상에서 동물이 등장하는데 이 동물들은 사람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시대의 동물들은 종종 사람들을 상징했어요. 예를 들어서 유월절 어린 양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맞아요? 마찬가지로 이 음식 규정에 있어서 이 정결한 동물은 누구를 상징했냐? 거룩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했고, 부정한 동물들은 이방인들을 상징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부정한 동물과 정결한 동물을 구별한 것은 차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고 죄악된 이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돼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러한 차별성이 배타적인 차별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만 거룩하고 우리만 은혜 받고 우리만 구원받으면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구별되라, 거룩되라 말씀하신 것은 그 거룩함을 잘 유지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땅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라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습니까? 아브라함만 복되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복되게 하셨고 이스라엘 통해서 모든 열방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통해서 먼저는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우리만 구원받으면 되고 우리만 은혜 받으면 되고 저 이방 사람들은 아주 부정하고 타락하고 죄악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은혜 받아서는 안 된다. 그들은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자들이라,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이것이 바로 편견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이방 사람에 대해서만큼은 치우친 생각, 근거 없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결국에는 땅끝까지 전해져야 되는데 지금 베드로를 포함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복음이 땅끝까지 갈 수 없는 상태였던 것이죠. 오만과 편견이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이 영화를 보시면 이런 대사가 나와요. 편견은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오만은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할 수 없게 만든다. 여러분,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편견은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편견은 사랑의 최대 걸림돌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사랑이 없는 곳에는 복음 전파도 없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대상에게 왜 굳이 섬기면서 왜 굳이 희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까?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복음 전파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이 편견을 제거하시고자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베드로와 이 고넬료가 만나게 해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성경에서 이런 내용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 이 이방인들 간의 이런 구분, 그 구분 자체가 사실 우리에게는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방인들을 향해 가졌던 이 이스라엘의 감정이 우리에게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은 은연중에라도 혹시 없으십니까? 저 사람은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는 마음, 저 사람은 구원받아서는 안 된다는 그런 생각. 여러분, 그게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은혜 받는 거 내가 상관하지 않겠지만 그 은혜 받는데 내가 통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마음이 혹시 우리 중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 가슴에 멍들게 하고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 때로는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경험과 상식과 이해로는 도저히 이해할래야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학교와 우리 교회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조차 품어야 한다고. 그런 사람조차 용납해야 한다고. 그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야 되고 그런 사람에게조차 구원의 은혜가 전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도 내가 통로 되기를 주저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이 거듭났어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거듭난 것은 시작입니다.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도 거듭나야 돼요. 우리가 사람을 열심히 섬기기 이전에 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과 마음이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달라져야 됩니까? 어디까지 달라져야 합니까? 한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보는데 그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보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 초기에 우리가 어떤 말 합니까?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다 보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지만 동시에 주님이 남도 사랑함을 우리가 뼈저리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이 남도 사랑하세요. 우리가 바라보는 그 사람도 주님이 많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에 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시선을 가지고 사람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심정으로 누군가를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렇게 된다면 우리를 통해 예수의 복음과 사랑이 강물과 같이 흘러가게 될 거예요. 저는 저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따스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서로를 더욱 축복할 수 있고 마음 담아서 서로를 더 응원할 수 있고 진정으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시선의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속한 가정과 우리 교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